자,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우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성경 다니엘서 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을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 해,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 싸우며, 주여, 공의는 주께로 돌아가고 수치는 우리 얼굴로 돌아옴이 오늘과 같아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과 이스라엘이 가까운 곳에 있는 자들이나 먼 곳에 있는 자들이 다 주께서 쫓아내신 각국에서 수치를 당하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주께 죄를 범하였음이니이다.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패역하였음이오며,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 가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으되 곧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에게 내렸사오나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떠나고 주의 진리를 깨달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얼굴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우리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아멘. 저는 오늘 이 시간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들이 잘 아는 바와 같이 이스라엘은 솔로몬 왕이 죽은 이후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뉘게 됩니다. 남유다는 솔로몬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이 통치하였고, 북이스라엘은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에 의하여서 통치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은 고대 근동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었던 앗수르에 의하여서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을 당하였고, 남유다는 앗수르를 무너뜨린 고대 근동 지역의 신흥 강국이었던 바벨론에 의하여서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바벨론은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거쳐 남유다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왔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유다 왕국의 귀족 출신으로서 비씨 육백오 년 일 차 포로 때에 바벨론으로 잡혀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학문과 서적을 깨닫게 하는 지혜와 함께 모든 환상과 꿈을 해석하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다니엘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꾸었던 꿈을 해석함으로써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는 통치자가 되었고, 또한 모든 지혜자의 어른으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또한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을 이어서 바벨론의 왕이 된 벨사살이 보았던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글을 해석함으로써 바벨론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권력은 없다는 말처럼 바벨론은 비씨 오백삼십구 년에 바사왕 고레스에 의하여서 멸망을 당하게 되었고, 고대 근동의 패권을 장악하였던 바사왕 고레스는 바벨론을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에게 주어서 통치를 하게 하였습니다. 그렇게 다리오가 바벨론을 통치하는 왕으로 세움을 받은 첫 해에 일어난 일을 기록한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 다니엘 구 장입니다. 다니엘 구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함께 함께 보겠습니다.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으로 받던 첫 해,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하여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다니엘은 다리오가 바벨론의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 해에 하나님의 거룩한 책들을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은 성경 공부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다니엘은 거룩한 책들을 공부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주신 칠십 년이라는 연수에 관하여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이 보았던 말씀은 이러한 내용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칠십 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다니엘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황폐함을 칠십 년 만에 그치게 하실 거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얼마나 눈물이 날 만큼 기쁘고 기뻐 날뛸 만큼 감격적인 그러한 소식입니까? 우리나라는 천구백십 년 한일 합방으로 인하여서 대한제국이 망한 이후부터 삼십오 년 동안 일본의 식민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이 태평양 전쟁에서 항복을 선언하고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지로부터 해방이 되던 날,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다 거리로 뛰쳐나와서 기뻐 날뛰며 해방과 자유를 누렸습니다. 다니엘은 지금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삼십오 년도 아니고 오십 년도 아니고 칠십 년 만에 그치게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은 적어도 기뻐서 날뛰지는 못해도 소리라도 질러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다니엘은 기뻐하거나 감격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유다 백성들의 죄악을 용서해 달라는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삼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죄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다니엘의 이러한 행동은 깊은 회개의 행동입니다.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은 죄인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행동이 바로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죄를 덮어쓰고 기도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다니엘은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뻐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스라엘이 죄 때문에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그 죄를 회개하지 않고 칠십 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봤자 또다시 하나님께 범죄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다니엘은 문제가 해결되고 환경이 바뀌는 것이 진정한 해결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의 죄를 회개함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해결이자 진정한 포로 생활에서의 해방이라 여겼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하나님께 남유다 백성들이 범한 죄를 구체적으로 회개합니다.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 싸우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멸망을 당하게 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습니다. 오늘 주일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오늘 주일 점심 식사 당번은 제가 맡고 있는 이대의 김진영 교구에서 담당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후에 다 함께 모여서 주일 식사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콩나물 씻는 일을 조금 도와드렸는데요. 이 콩나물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 콩나물에 보면은 가시가 많이 나 있습니다. 원래 콩나물은 일자로 매끈하게 뻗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 있는 콩나물은 가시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콩나물이 오늘 드셨던 그 콩나물은 아닙니다. 그런데 권사님께서, 어느 한 권사님께서 이 콩나물에 물이 부족하게 되면은 이렇게 가시가 많이 난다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식물인 콩나물도 물이 부족한 결핍이 일어나면은 그 결핍 때문에 생김새가 이상하게 자라는 것처럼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을 떠날 때에 항상 죄를 추구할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죄를 생산하고 죄를 발전시켜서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물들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보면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동성애 이 문제가 너무나도 심각하여서 국가 위기에 처해 있는 그러한 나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셔서 서로 한 몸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범죄한 인간은 남자와 여자 여기에서 만족하지 못하고 더 큰 쾌락을 추구하다 결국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동성애라는 죄악을 낳고 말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할 때에 우리의 우리는 죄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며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바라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다니엘은 그렇게 유다 백성의 죄를 하나님 앞에 자복하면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 심판을 받는 유다 백성들의 죄악을 용서해 주실 것을 간절히 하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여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며 살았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유다 백성에 자신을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유다 백성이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였습니다라고 하지 않고 다니엘은 자신을 포함하여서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며 살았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처럼 유다 백성들과는 전혀 다른 그러한 삶을 살았고 그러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서 자신의 생명까지 아끼지 않았던 그러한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하나님 외에 그 누구에게도 절하지 않았던 하나님만을 섬겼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유다 백성의 죄는 곧 자신의 죄라는 사실을 고백하였고, 다니엘은 유다 백성을 대신하여서 그들의 죄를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죄를 자복하며 회개함으로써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를 구하였던 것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의 죄를 대신하여 회개하였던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유다 민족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약속하신 말씀처럼 칠십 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바사왕 고레스에 의하여서 시작된 유다 민족의 제일 차 포로 귀환 때에 스룹바벨의 인도하여, 인도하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던 유대인들은 성전을 재건을 하였습니다. 또한 포로 귀환 이 차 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에스라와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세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로 귀환 삼 차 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느헤미야와 유대인들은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재건케 하였습니다. 이 모든 예루살렘 성벽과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은 유다 민족의 죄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기를 결심하였던 다니엘과 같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고 간구하였던 그러한 기도의 사람이 있었기 때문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이러한 다니엘의 유다 백성들을 향한 이 마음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사랑하는 유다 백성들이 그들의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오기를 누구보다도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이라는 그 사람을 택하셔서 그의 마음에 유다 백성들의 죄를 대신하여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죄를 덮어쓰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기를 결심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다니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누가 생각납니까? 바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셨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악으로부터 누구보다도 우리를 건져내시기를 원하셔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게 하셨고 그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써 우리 모두에게 구원을 베푸셨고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자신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범죄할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된 사람들을 통하여서 회개를 통한 영적 대각성 운동을 일으켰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는 주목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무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땅도 빼앗기고 목숨의 위협을 당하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궤마저 빼앗겼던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절체절명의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의 마음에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을 미스바로 모이게 하였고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며 회개하도록 이끌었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떠나 영적인 음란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회개하는 미스바 영적 대각성 운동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그리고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일어났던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의 역사 또한 하나님께서는 길선주라는 장로님 이 한 분을 통하여서 회개의 포문을 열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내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자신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 자복하며 회개하였고 이러한 성령의 역사는 곧 평양 대부흥의 역사로 이어졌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천이십사 년 오늘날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는 동성애와 절대 진리 되시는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각종 악법들을 만들어 스스로 하나님을 떠나서 멸망을 자초하고 있는 그러한 형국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기도와 말씀으로 세우신 이 대한민국을 누가 사랑하실까요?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사랑하시서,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 나라와 이 민족을 회복하시기 위하여서 손현보 담임 목사님의 마음에 큰 감동을 주셔서 시월 이십칠일에 일어날 놀라운 한국교회 이백만 명 연합 집회를 계획하게 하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일들이 어떻게 사람의 생각과 뜻으로 나올 수 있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소원을 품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하여서 이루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에게 소원과 감동을 두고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시월 이십칠일을 통하여서 이 나라와 이 민족뿐만 아니라 한국교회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천이 년도에 아주 큰 행사가 있었습니다. 이천이 년도에 제가 스물두 살이었는데요, 한일 월드컵이 열렸습니다. 축구라는 스포츠로 인하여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그야말로 온 국민이 지역과 세대를 넘어서 하나 되고 열광을 하였던 그러한 해였습니다. 그리고 광화문에는 이처럼 빈틈이 없을 만큼 수많은 사람들이 축구 응원을 하기 위하여 모였습니다. 시월 이십칠일 이백만 명의 한국교회 성도들과 함께 우리는 연합 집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축구라는 스포츠보다 못하신 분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이 축구 선수들보다 가치가 없으신 분이십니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열광과 환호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오직 유일하시고 합당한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 년도에 빨간 옷 입고 응원을 하러 한 번이라도 나가신 분들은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을 가져서라도 시월 이십칠일 날 절대 빠지시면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축구라는 이 스포츠 때문에 아무리 많은 인파가 몰리고 온 국민이 열광하고 환호하여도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죄에서 돌이키지 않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심판에서 그 축구가, 그 사람의 그러한 열공과 그 기쁨이 우리를 하나님의 심판에서, 멸망에서 건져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죄에서 돌이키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될 심판과 멸망에서 건져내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에 시월 이십칠일에 다 함께 광화문에 모여서 한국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하여 주여 들으소서, 주여 응답하소서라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회개함으로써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은 천구백칠 년도에 일어났던 평양대 부흥을 우리는 갈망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진과 그 일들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기도를 합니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칠일이야말로 우리의 후손들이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영적 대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기억하고 그들이 갈망하는 그러한 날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시월 이십칠일 한국교회 이백만 명뿐만 아니라 삼백만 명 연합 집회를 통하여서 한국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영적 대각성 운동의 불씨가 되기를 원하며 이 모든 현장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